이거 언니 건데요?
아, 이거 내 거예요. 제가 개인적으로 매우 좋아하는.
저는 이거 있어요.
너 있어 이거? 유행이야?
저는 이것보다 더 많은 컬러 있어요.
유행이야? 유행이야? 지금 이거 유행이야? 빨리 말해줘. 유행이야?
유행한 지 좀 된.
<laughs> 네, 유행한 지 좀 된 거야?
이게 인기가 많아가지고요. 언니가 이것도 상단에 떠있길래 바로 클릭을 하길래 전 아무 말도 하지 않았어요.
얘 유행이 빨리 나한테 말해줬어야지. 난 한 박자 늦었잖아 지금.
응, 괜찮아요, 언니.
네, 이거 같은 경우는 부르주아의 컬러인데 어, 일단은 요 두 개 컬러는 좀 무난한 컬러인 것 같고요.
네.
저는 이거의 컬러감이 너무 좋았어요. 어, 제가 요즘 레드 립스틱에 되게 맛을 들이고 있거든요.
음. 야야.
네, 원래는 좀 입술이 얇은 편이라서 립스틱을 빨간색을 별로 안 발랐는데 이 립스틱이 저는 좋았고 발색력도 뛰어나다는 리뷰가 좀 많이 있었고요.
네. 네.
아, 근데
시카님 혹시 팔랑귀 타입인가요? 물어보신데 언니 진짜 팔랑귀예요.
아, 근데 나 너한테만 발란 게야.
아, 그래요?
어.
근데 저한테 너무 팔랑귀니까 전 다른 사람한테도 그럴 줄 알았는데.
아, 저는 진짜 얘한테, 왜냐면은 저도 얘한테 어떤 많은 신임을 가지고 있으니까 얘가 괜찮다고 하면 아, 진짜 저 괜찮은가 보다라고 생각이 들더라고요.
네. 야야.
자, 빨간색은 지금 이제 토미 분위기가 아니면 조금 부담스러워 하실 수도 있어서 가장 무난한 저는 어, 매트 피니시. 어, 이거 매트 라인이구나.
아, 몰랐어요, 언니.
어.
언니 모르고 샀대요.
네. 이거 <laughs> 매트 라인이라고 합니다.
네. 전 요거. 아, 호수 알려달래요. 언니 바르는 거 뭐예요?
아, 내가 바르는 호수는 사 번 피치 클럽이에요. 사 번 피치 클럽.
저는 칠 번이고요. 누디스트. 누디스트. 이거는 삼 번이고 컬러는 핫 페퍼네요.
와, 발림 짱 잘 발려.
매운 고추인가 봐요.
<laughs> 아, 맞아요.
맞죠? 페퍼.
네가 아까 말한 약간 코랄빛이 이런 빛인 거지 지금.
어, 이거는 조금 더 뭐랄까 자연스럽게 연출할 수 있는 코랄이죠.
아. 주황? 아, 아.
주황에 가까운 코랄.
나는? 난 괜찮아?
언니 이렇게 하, 저, 언, 저는 언니가 오렌지, 오렌지가 예쁜 것 같아.
이거 괜찮아? 야, 얼굴 확 산다 갑자기. 나는 오렌지야. 맞아, 나 오렌지야.
언니 진달래 바르지 마요.
아, 그래도 그거 얼마 전에 새로 사가지고 바르고 싶었어.
어.
음, 음, 야, 이거 매트인데 왜 부드러워? 약간 오일감이 있나 봐.
이게 약간 실키하게 커버되니까 막 뭐 뻑뻑하지 않아서 사람들한테 인기가 많고 컬러가 예뻐서요.
응. 아, 이거 좋아.
저도 이거, 이거 예뻐요.
어, 너무 얘만 좋아해주면 안 되는데? 이거 좋네? 음.
저 어때요?
봐봐, 봐봐, 봐봐. 어, 아까보다 더 차분해진 분위기야.
음.
역시 엠엘비비구나. 나 어때, 엠엘비비? 단어 좀 제대로 썼어?
이거 엠엘비비 아니에요. 언니가 바른 거.
<laughs> 아니야?
네.
아, 그래.
저는 엠엘비비 컬러인데.
그래, 나 아니면 말고. 나도 엠엘비비 좀 하고 싶다.